안녕하세요. 삼십이 기 여러분. 어, 겨울방학이 정말 중요한데 겨울방학 때 정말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저희 학기 중에는 시간도 별로 없어서 공부할 시간도 별로 없고 수행평가랑 뭐 학교 활동 이런 거 하면 정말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겨울방학 때 열심히 해서 학교 공부를 미리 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어려운 내용도 많아서 한번 어려운 내용을 보고 간 거랑 안 보고 간 거랑 전혀 다르거든요. 그래서 겨울방학 때 정말 열심히 해야 이제 좋은 등수를 받지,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어, 저는 이제 겨울방학 때 공부를 안 하고 논 대표적인 케이스에 속하는데, 그것 때문에 제가 물리 제 등수가 오 등급에서 사 등급, 잘하면 거기까지밖에 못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삼십일 기 여러분은 저처럼 되시지 말고 겨울방학 때 공부 빡세게 하셔서 일, 이, 삼 등급 받아서 서울대 갈 수 있는 그런 성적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